이사야 2장 5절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앞선 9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미래의 나라, 평화와 공의가 넘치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2절에서 이사야는 강한 초청의 목소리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여호와의 빛은 단지 밝은 빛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거룩한 기준을 의미합니다. 빛은 길을 보여주고 어둠 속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이끌며 숨겨진 것들을 드러나게 합니다. 즉, 빛 속에서 걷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의 모든 영역을 비추어 보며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이사야는 야곱 족속아라고 부릅니다. 완벽한 사람들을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넘어지고 실패하고 때때로 하나님을 떠난 적도 있었던 이스라엘 연약한 백성을 향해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오라, 나의 빛 가운데로 걸어오라. 하나님의 초청은 자격 있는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 돌아오기 원하는 모든 이들을 향해 열려있는 초대입니다. 빛에 행한다는 것은 단순히 바르게 살자는 말이 아니라 참된 방향을 따라 걷겠다는 결단입니다. 빛은 우리의 길을 보여줄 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빛 가운데 걷는 사람은 세상이 주는 두려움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에 더 크게 반응하게 되고 어둠의 길과 타협하는 대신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사야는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실 그 놀라운 평화의 시대가 오고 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그 빛 속에 걸어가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미래를 오늘부터 삶으로 살아내자. 우리도 매일 많은 선택 앞에 서 있습니다. 잠시 마음이 흐려질 때가 있고 어둠이 더 가까워 보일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오라, 나의 빛 가운데에서 걸어라. 내가 너의 길을 비추고 너의 마음을 새롭게 하겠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하루가 하나님의 빛으로 밝혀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 말, 선택마다 빛의 길을 따르는 지혜가 함께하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과 소망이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